안녕하세요. 정혜진댄스의 혜진쌤입니다. 지난주 사월 삼일 토요일 라이브 일 주차 다이어트댄스 방송을 진행했답니다. 수업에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. 사월 십이일 토요일 오후 다섯 시 이 주차 다이어트댄스 방송을 시작합니다. 그럼 참여 방법에 대해 알아볼까요? 첫째, 유튜브에서 정혜진 댄스를 검색한다. 둘째, 정혜진댄스 구독과 알람을 설정한다. 셋째, 라이브 방송 알람이 뜨면 영상을 눌러 참여한다. 넷째, 영상 속 선생님의 동작을 따라한다. 하루 삼십 분 투자로 건강하고 슬기로운 집콕 다이어트댄스 함께해요. 그럼 내일 오후 다섯 시에 만나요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